제가 고등학교 자퇴를 하고 고등학교 자퇴를 했어요.
이런 스타일 너무 좋아.
네. 난 책상에 앉아있는 게 너무 어렵고 일을 하면은 더 잘 될 수 있겠다. 그때 당시에 이제 할 수 있는 건 다 했던 것 같아요.
지금 매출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최근 30일 기준 한 7,400 정도 하셨네요.
네.
광고비 한 340만 원에 매출 8,400. 그럼 광고비가 5%도 안 쓰셨나요?
네. 제가 한 1년을 고민했거든요. 이게 될까? 내가 해도 될까? 왜냐면 유튜브에 보면 다 잘 돼요. <laughs> 다 잘 돼. 그러니까 오히려 더 광고처럼 보이는 거죠. 근데 네, 되더라고요. 근데 계속 공부할 거면 한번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보자 했는데 다행히 이렇게 촬영까지 <laughs> 하게 됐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이게 문이 세 개여가지고
아, 정말요?
들어가시면 돼요.
아, 엄청 넓은 데구나.
여기는 다른 분들이 쓰시는 곳이고 이 방만 제가 지금 쓰고 있습니다. 여기를 한 달에 한 번 쓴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사무실 쓰시는 분들이.
아,
그래서 아까워다고 해가지고 이 방만 지금 쓰고 있습니다.
진짜 아무것도 없네요.
네. <laughs> 그리고 뭐 딱히 필요한 게 없어가지고 뒤에 보시면 그 식탁입니다. 식탁.
아, 식탁이에요? 아, 밥 먹는데요, 여기가?
네, 원래 밥 먹고 그래가지고.
우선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저는 하마님 강의 듣고 지금 셀러 하고 있는 31살입니다. <laughs>
지금 그러면 어떤 채널에서 판매하고 계신 거예요?
쿠팡 그로스 채널 판매하고 있습니다.
편하게 일하시죠.
아, 네.
네. 진짜 생으로 이렇게 라이브로 촬영하는지 몰랐죠?
네. <laughs> 그래서 예상은 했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저 어제 잠도 제대로 못 자가지고 <laughs> 긴장해서.
네. 왜요? 이건 뭐예요? 아, 수업 내용 까먹을까봐 여기다 적어놓으신 거예요?
아, 네, 맞아요.
아.
제가 일을 좀 오래 이것저것 많이 해봤는데 초보일 때는 무조건 고수의 말을 따라라. <laughs> 시키는 대로 해라. 초보일 때의 도전은 보통 이제 실패로 돌아가더라고요.
그럼 그전에는 온라인 판매 경험이 전혀 없으세요?
아, 네, 전혀 없었어요.
쿠팡 하기 전에 그전에 어떤 일 하셨어요?
쿠팡 하기 전에는 진짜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고등학교 자퇴를 하고 고등학교 자퇴를 했어요.
이런 스타일 너무 좋아.
네.
<laughs> 고등학교에서 자퇴했어요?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나는 공부가 아니다. 고등학교 1학년 입학을 하고 나서 보니까 난 책상에 앉아있는 게 너무 어렵고 일을 하면은 더 잘 될 수 있겠다 싶어서 자퇴를 하게 됐죠.
부모님 반대 안 하셨어요? 네.
반대하셨는데 그때 또 그 시기가 가장 죄송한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 이제 가출을 또 <laughs> 어머니는 설득을 시켰는데 아버지는 절대 안 된다. 너 그럴 거면 내가 집을 나가겠다.
그럼 아버지 나가지 마시고 제가 나가겠습니다.
네, 그때 당시에 이제 아무데나 일을 하러 가서 할 수 있는 건 다 했던 것 같아요. 재래시장에 수산물 판매를 <laughs> 동태, 고등어, 바지락 이런 거 네, 판매를 했었는데 그것도 12시간씩 일하고 일주일, 그때는 한 350 정도 벌었던 것 같아요.
그거 동태 사러 가면은 통나무 같은 데다 동태 올려놓고 막 토막 내주고 그거 해준 거 아니야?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런 거 하셨구나.
그게 진짜 힘들었던 게 일도 힘들었는데 진상이 진짜 많았어요.
동태 사면서 뭐 이렇게 할 게 있나?
그러니까 동태면은 말 그대로 얼어있는 생선이잖아요.
네.
근데 안에 알이 있는 동태를 주라.
<laughs>
어머님, 저희도 이게 토막 내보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없으면 나 안 산다. 그러고 나서 여기 강서구에서 치킨집을 했었습니다.
사장님을 하셨어요?
네. 그때는 어떻게 보면 동업 아닌 동업을 했는데 C급 브랜드인데 오픈하고 3개월 매출이 2억이 넘은 거예요, 치킨집이. 그랬는데 이제 역시 동업은 하지 말라는 어른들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 재무를 한 사람이 담당을 했는데 제가 나중에 액수가 다 달랐던 걸 알게 된 거죠. 월세도 제가 들은 거의 절반이었고 마진율도 제가 생각하는 거 거의 두세 배였고, 그래서 이제 피해 보상 받고 그걸 그만하게 됐죠.
그 동업하는 사람이랑 어떤 관계였어요?
친구였어요, 그냥.
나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치킨집은 어떻게 이렇게 잘 됐던 거예요?
<laughs> 네. 그거는 전부 다 광고였던 것 같아요. 배달의 민족 광고. 일단 돈을 많이 쓰면 매출이 늘어요. 근데 그게 마진이 거의 안 남을 정도로 많이 써야 돼요. 근데 쿠팡은 이제 안정기가 있잖아요. 근데 그건 안정기 없이 계속 이제 안 쓰면 그냥 바로 뚝.
아,
그리고 나서 회사, 여기 가산에 있는 회사를 들어가게 됐어요. 그 레이저 각인 회사라고 판촉물에 그 로고 같은 거를 인쇄를 해줘요. 저는 이제 좀 최선을 다하는 스타일이라서. 근데 중소기업에서 최선을 다하니까 제 일만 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물류도 같이 하게 됐죠. 저는 이제 레이저 인쇄를 찍는 사람인데 이제 물류도 같이 하게 되다 보니까 거의 뭐 10시간, 12시간 이렇게 했죠. 월급은 기본급여가 230 정도, 야근하면 야근 수당 정도.
쉽지 않았겠다.
네, 그러다 현타가 와가지고 내 거 해야겠다 이제 진짜로 다 해서 이제 여기까지 오게 된 거죠.
아, 그리고 이제 그 회사 그만두고 나서 이제 시작한 게 쿠팡인 거야?
<laughs> 한 6개월은 놀았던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제가 실행력이 좀 부족해요. 시작을 하면은 이제 앞뒤 안 보고 계속 앞으로만 가는데 시작하기까지가 너무 어려워요.
아, 뭔가 이게 마음 먹는 때까지 오래 걸리는구나.
걱정되고. 네, 일단 겁이 진짜 많아요, 제가.
근데 어떻게 고등학교 자퇴할 수가 있지?
그때는 겁이 없었어요.
아,
나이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근데 세상을 살아보니까 겁이 생겼구나, 이제.
네, 무섭더라고요.
지금 매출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그럼 저번 달 7월 매출이 지금 5,800 정도. 최근 30일이면 이제.
최근 30일이면 오늘이 8월 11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최근 30일 기준 한 7,400 정도 하셨네요.
네. 광고비가 최근 30일이 최근 30일 기준으로 해서
광고비 한 340만 원에 매출 8,400. 그럼 광고비가 5%도 안 쓰셨네요.
네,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설명해 주신 대로 계속 계단식으로 올라갔던 것 같아요. 계속 소싱을 계속하고 테스트하고 주력으로 전환시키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씩 하나씩 쌓아갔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주력 상품의 종류가 늘어나면서 매출이 늘어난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잠깐 이제 딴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올해까지는 좀 시키는 대로 하다가 <laughs> 올라오니까 불안감이 더 생기더라고요. 처음에는 하루에 100만 원만 팔아봤으면 좋겠다 했는데 지금은 이제 200이 안 나오면 불안해. <laughs> 이유를 찾는 거죠. 아, 휴가철이라서 그러겠지 이러면.
이렇게 매출이 떨어지거나 뭔가 부진할 때 있잖아요. 요인을 외부에서 찾으면 안 됩니다.
음,
분명히 뭐 외부 요인도 있거든요. 진짜로 휴가철이거나 뭐 방학이거나 뭐 연휴거나 이런 외부 요인이 있는데 내가 뭔가 안 될 때 그 원인을 외부에서만 찾다 보면 답이 없어. 그냥 뭐 휴가 끝나면 괜찮아지겠지?
음,
이거밖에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럴 때라도 어떻게 해서든 내가 뭐 잘못한 게 없나 하고 내부에서 원인을 한번 찾아보셔야 됩니다.
아, 그냥 잔소리는 아니었고요.
아니요, 아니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처음에 얼마로 시작하신 거예요?
처음에 200? 그 뒤로는 이제 팔리는 데이터가 있는데 내가 돈이 없으면 어떻게든 만들더라고요.
그때 수업이 이제 끝나고 나서 2, 3개월 뒤였나? 저한테 질문하셨잖아요. 저 주문 600개 들어왔는데 어떻게 해요?
아, 네.
<laughs> 했잖아요.
아, <laughs> 원래 하루에 매출이 한 100 정도 나오던 게 갑자기 400, 500 이렇게 뛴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인가 했는데 더 문제였던 건 제가 재고가 없었던 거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거의 초보 단계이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게 어떤 상황인지 제가 설명해 보면, 지금 그 대표님은 로켓 그로스를 하고 계시니까 지금 중국에서 구입한 물건이 대표님이 포장해서 보내는 게 아니라 중국에서 구입한 물건이 그냥 쿠팡 창고로 바로 들어가는 거죠.
아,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객님이 주문하면 쿠팡에서 알아서 배송을 해주는 시스템, 로켓 그로스를 판매하고 계신데, 입고는 그러면 어느 정도 해둔 상황이었어요?
입고는 그때 이제 한 달 판매량 기준으로 해서 한 4,000개 정도 입고를.
한 달 팔려고 4,000개를 넣어놨는데 그 수량이 3일 만에 다 나가버렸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로스로 입고한 수량이 품절이 돼버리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주문이 대표님한테 들어오는 거죠.
네, 맞아요. 일단은 재고부터 구해야겠다 싶어서 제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모든 판매자분들한테 전화를 했어요. 한 3, 40군데 전화한 것 같아요, 진짜로. 지금은 마진을 남길 때가 아니다. 이걸 어떻게든 보내야 된다, 이 생각으로 가격 상관없이 그냥 다 전화해봤는데 저만 그게 터진 게 아니었더라고요.
아,
아무도 없었어요. 페널티가 좀 있으니까, 아, 정말 죄송한데 이게 갑자기 판매가 갑자기 올라가가지고 품절이 됐다. 그래서 주문 취소를 조금 부탁드려도 되겠냐, 이렇게 한 분 한 분 부탁을 드렸죠. <laughs> 전화를 한 2시간 동안 했는데 한 560건 정도가 남아있으니까 그쯤 되니까 아, 이건 안 되겠다 해서 이제 하마님께 질문을 드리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문자를 발송을 해라. 그래서 이제 문자를 발송하니까 400분 정도가 다 취소를 해주시더라고요. 그 문자 하나로. 그래가지고 이제 갖고 있는 이 재고는 다 발송해드리고, 그 다음에는 바로 중국에서 이제 수입을 했죠. 한 품절이 되고 이게 떨어지면 어떡하지 했는데 한 3위 정도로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금방 또 상위권으로 올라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품절되기 전에는 1등이었어요?
2위였어요. 그리고 그 제가 품절됐을 타이밍에 다 같이 품절된 느낌이었어요, 그때. 그래서 아마 크게 차이가 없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다행이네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에서 꿀템 이렇게 소개가 된 게 갑자기 빵 터져서 판매량이 올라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진짜 다행이다.
그분들이 요즘 그 링크를 걸어서 수수료를 받는 그런 게 또 있더라고요.
그쵸?
아마 제 제품이 리뷰가 제일 많아서 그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상위에 있고.
네, 상위에 있고.
왜냐면 저분들도 이제 그 제품을 뭐 직접 써보고 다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냥 영상만 올리는 분도 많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제 링크를 달아놨는데 그 제품을 구매하시고 불만이 생기면 자기한테도 신뢰도가 떨어져. 그래서 보통 지금 리뷰를 다 본 다음에 다 사람들이 만족하시는 그런 제품들 있잖아요. 보통 그런 제품 위주로 리뷰를 끌고 와요. 그래서 대표님이 그 제품을 그냥 잘 찾아서 많이 판 다음에 리뷰가 충분히 쌓여 있으니까 저런 인플루언서 분들이 대표님 제품을 썼나 보네. 제가 볼 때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갑자기 판매량이 급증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뭔가 상품을 개선하거나 이런 점이 있었어요?
네. 일단은 이제 상세 페이지를 좀 더 손을 댔던 것 같아요. 경쟁 업체에서 신고를 하는 게 또 타사 제품, 제 제품 이렇게 비교해 놓으면은 그게 신고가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구형 제품, 신제품 이렇게, 예, 자사 구형 이렇게 변경을 한 것도 이것도 배운 겁니다.
아, 맞아요.
<laughs> 그 수업 때.
우리가 타사 제품을 비방하면 안 되고, 근데 나의 구형과 나의 신형을 비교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제품의 차별성을 상세 페이지에 추가했다.
네.
아, 배운 대로 잘하고 계시네.
네. 전 시키는 대로만. <laughs> 원래 그 전에 구매 대행을 또 <laughs> 아니, 한 건 아니고 구매 대행 강의를 들을까 했었어요.
아, 그래, 구매도 했었어? 아, 근데 구매대행 강의를 선택하지 않고 그렇게 그로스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이유는 어떤 걸까요?
이 CS 같은 부분을 제가 좀 취약해서. <laughs> 근데 그로스가 CS를 대신 다 해준다고. 네.
그래서 했는데 갑자기 윙으로 600개 주문 들어오는 바람에 전화 30통하고 멘탈이 나갔다.
네. 맞아요. 네, 제대로 나갔습니다. 쿠팡은 수수료가 너무 비싸다. 정산이 너무 늦다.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그런 단점을 충분히 감수할 만하다. <laughs> 그럴 만한 판매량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한번 당해봐서 안 거네.
네. 네. 그리고 그 200개를 패킹을 다 하나씩 해보니까 아, 못하겠다. <laughs>
아, 200개 택배를 나가봤구나.
네. 네, 이렇게 이제 원룸인데. <laughs> 네, 제품이 크진 않아가지고 이렇게 제가 그로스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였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제품이 큰 건 아니네. 택배 봉투로 했네. 어떤 거요?
치킨집을 하고 이걸 하려고 보니까 돈이 거의 안 들다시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프랜차이즈가 쿠팡보다 수수료를 더 떼갑니다.
그럼 그렇게 해본 일 안 해본 일 없이 많이 해본 거잖아요.
네.
달라진 점? 차이점 같은 게 있을까요?
장단점이 다 있는 것 같은데 일단 가장 큰 장점은 참견하는 사람이 없다.
아,
이거 이렇게 안 해도 되겠는데 하는 것도 이렇게 했어야 됐어요. 그것도 가장 큰 단점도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다. 모든 선택을 내가 해야 되고 모든 책임은 제가 져야 되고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도 예전보다 돈은 더 벌고 있는 거죠?
훨씬 벌고 있죠. 거의 10배 가까이. 첫 목표가 그 전 회사 월급만 넘자였어요.
제 유튜브는 언제부터 보기 시작했었어요?
유튜브는 작년 12월부터 새끼하마 시리즈를 제가 그 시즌 1, 2를 거의 두 번씩 봤던 것 같아요. 두 번씩 정독으로. 그러니까 하마님 일하는 스타일이 이제 제가 추구하는 스타일이랑 비슷한 것 같아서 아, 이분한테 한번 배워보고 싶다. 제 영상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laughs> 이게 제가 그러니까
왜요? 아, 나 물어보자. 아니, 왜, 근데 왜? 왜 나오고 싶은 거야, 도대체?
이게 지금 있을지 모르겠어요. 잠시만요. 한번 찾아. 아, 없구나. 제가 여기에다가 목표를 세워놨었는데 이게 맨 처음에 했던 거거든요. 수업을 듣기 전에 세운 목표예요.
1번 목표.
월체 매출 1,000만 원.
달성했네요?
네. 2번 목표도 월급 넘기.
이렇네요?
네. 3번 목표가 원래 유튜브 촬영하기였어요.
아, 돈버는하마 채널에 출연하게?
네네.
그것도 했네?
그거 했는데 이제 좀 쑥스러워가지고 지웠는데. <laughs> 근데 진짜 유튜브 보면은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막 진짜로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약간 해주고 싶은 말.
아, 그거 있었어요. 뭘 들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만 하시라고. 하마님도 이제 강조를 했는데 스타일이 다 다르잖아요.
예.
하마님이랑 스타일이 안 맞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맞아요.
그런 분들은 다른 분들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거죠. 근데 그것만 해라. 그걸 들었으면 그걸로 적어도 최소한의 성과는 내보고 딴 데로 갈아타라.
맞아요.
네.
이거는 뭐예요, 근데?
오늘 이제 그로스 입고 시킬 상품이랑 이제 주말에 하나 일반 배송 들어오는.
아, 이게 그로스 입고 하는 거예요?
네, 그로스 입고 할게. 원래는 중국에서 이제 바로 그로스로 들어가 주는데, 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빨리 넣고 싶은 욕심도 있었고 한국에서 사는 게 단가 차이가 크게 안 나서.
맞아. 지금 약간 주력은 아니고 지금 테스트하는 건가 보다.
네, 맞아요. 테스트 중에 내가 얘한테 돈을 투자해도 될까? 하는 걸로 이제 2차 테스트 같은 거죠. 이런 작업합니다, 이 책상에서.
그러니까 메인으로 파는 물건은 그냥 중국에서 바로바로 들어가고 있는 거고, 아, 지금 테스트하는 거 입고 하는 중이구나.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저는 이거 붙이는 이 테이프가 너무 아까워요. 좀 낭비 같지 않아요?
저는 이것도 바코드로 해요.
아, 진짜요?
바코드 용지. 송장 프린터로 10 곱하기 15인가? 아무튼 제일 큰 거 있거든요?
네.
그걸로 그냥 뽑은 다음에 그냥 싹 붙이고 끝내. 네, 한 이만한 거 있어요, 이만한 거.
아, 완전 꿀팁인데요, 그거.
롤로 말아져 있는 거.
<laughs> 진짜?
왜냐면 이거 테이프 하는 시간이 난 아까워가지고.
맞아요.
네.
전 테이프 아까워요.
지금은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이게 바코드가 이제 테이프 때문에 굴곡이 생겨서 잘 읽히는지 한번 어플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플 있거든요.
PBL 이거죠?
네, 맞아요.
오케이.
이거랑 바코드랑 같은지 확인하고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오늘의 할 일은 끝. 여기 앞에 두면은 수거해 가십니다. 근데 크게 할 일이 없어요. <laughs> 이게 체계가 잡히면은 진짜 할 일이 없더라고요. 소싱 말고는.
맞아요.
크게, 예. 됐습니다. 잘 구한 것 같아요, 진짜.
되게 좋은데? 여기가 가산이잖아요, 그죠?
맞아요.
혹시 내가 온라인 판매를 시작하기 전에 아, 이런 거 좀 미리 알았으면 좋았을 걸 이런 거 있을까요?
네. 사업자 등록 혜택 받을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세금. 새끼 하마님도 하마님 원망했던 그거 꼭 알아야 돼요. 저도 두 번째 사업자거든요.
아, 정말로?
<laughs> 네.
첫 번째 사업자는 어디에서 냈어요?
그냥 인터넷에서, 예.
서울? 아, 막 온라인 판매 시작하기 전에 막 두렵거나 이러지 않았어요?
네.
아, 망하면 어떡하지? 막 이런 거?
크게 두려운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한 1년을 고민했거든요.
아, 그래?
고민을 진짜 1년 정도 했어요. 그 시간이 아까울 정도로 그리 무서운 결과는 아니었다.
아, 고민할 때는 어떤 점이 이렇게 고민이었어요?
할 수 있을까? 이게 될까? 내가 해도 될까? 왜냐면 유튜브에 보면 다 잘 돼요. <laughs> 다 잘 돼. 그러니까 오히려 더 광고처럼 보이는 거죠. 근데 네, 되더라고요. 근데 그냥 제일 그거였어요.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보자. 계속 궁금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계속 궁금할 거면 한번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보자 했는데 다행히 이렇게 촬영까지 <laughs> 하게 됐네요.
지금까지 막 많이 해봤잖아요. 막 제일 후회되는 일 있어요?
제일 후회, 솔직히 말씀드리면 후회되는 건 크게 없었어요. 배워놓으면 어딘가에선 쓴다. 언제 쓸지 어떻게 쓸지 모르지만 어찌 됐건 쓴다. 그래서 모든 배우자 주의여가지고.
마인드가 앞으로 잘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혹시 어렸을 때 꿈은 뭐였어요?
어렸을 때는 지금이랑 똑같아요. 돈 많이 벌기. <laughs> 삼각김밥이 700원짜리가 있고 1000원짜리가 있어요. 항상 700원짜리를 선택했어요. 1000원짜리가 먹고 싶어도. 그게 싫었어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나 가족들이나 갖고 싶은 게 있을 때 사주고 싶었어요. 무리 없이.
부모님이나 여자친구한테 사주고 싶은 거 있어요?
일단 어머니한테는 이제 명품백 하나, 한 번도 안 가져보신 명품백을 하나 사드리고 싶고, 여자친구한테는 차! 일단 차!
뭐?
갖고 싶은 걸로. <laughs>
포르쉐 갖고 싶어 하면 어떡하려고? <laughs>
그러면 얘기를 해봐야죠. <laughs> 아빠도 차인 것 같아요.
에이, 그래?
진짜 그 아버지가 캠핑을 좋아하시는데 카니발 같이 큰 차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캠핑할 수 있게.
온라인 판매를 해보고 싶은데 아직 시작하지 못하고 이제 생각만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아, 맞아요.
그런 분들한테 혹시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일단 해라. <laughs> 자, 다른 분들도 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일단 시작해보는 게 그냥 딱 10만 원만 써봐라. <laughs> 딱 한 개만 올려보고 딱 한 개만 넣어보고 한번 해보면 더 해보고 싶을 수 있고 그냥 아예 안 하고 싶을 수도 있고 하니까.
10만 원이라고 굳이 정한 이유는 뭐예요?
물건 5개씩 넣는다 했을 때 한 두세 개는 테스트할 수 있다 생각하고.
유튜브만 봐도 처음에 시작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오늘 긴 영상 찍느라 고생하셨고요.
네. 네.
앞으로 더 성장하셔서 또 뵙는 날이 있길 기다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파이팅! 네, 커트 한번 해줘요.
컷! <laughs>